안녕하십니까. 공병호티비의 공병호입니다. 일월 이십구일 날 검찰은 울산시장 지방선거 청와대 개입건과 관련해서 송철호 울산시장과 백원우 전 민정비서관을 포함해서 열세 명을 기소했습니다. 불구속 기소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를 조사를 해봤습니다. 일 차 조사에 이어서 이 차 조사는 울산 선거공작 여론조사입니다. 여론조사 실시 시작 시점은 이천이십 년도 일월 삼십일 오전 세 시였습니다. 여론조사가 마감된 시간은 이천이십 년도 이월 일일 오전 여섯 시 무렵이었습니다. 약 마흔여덟 시간 이틀간 실시됐습니다. 여론조사 참가자는 팔만 사천 명입니다. 의견을 게시한 참가자는 천삼백십칠 명이었습니다. 참가자들에게 던져진 질문은 다음과 같은 질문이었습니다. 울산 선거공작 여론조사. 검찰은 일월 이십구일 날 울산시장 지방선거 공작 관련자 열세 명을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현재 검찰은 임종석 전 비서실장을 울산 선거공작의 최종 결재자로 간주하고 있지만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주도 여부를 따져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사건에서 문 대통령이 임종석 전 비서실장에게 부탁 혹은 지시하여 주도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은 임종석 전 비서실장이 주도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의견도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런 질문을 공병호티비 커뮤니티에 참여하신 분들에게 던졌습니다. 팔만 사천 명 가운데서 문재인 대통령이 울산 선거공작의 최종 결재자, 최종 책임자, 최종 지시자다 이렇게 답하신 분들이 구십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팔만 사천 명 가운데서 팔만 이천삼백이십 명 이상이 최종 책임자는 임종석 씨가 아니고 문재인 대통령이다 이렇게 답했습니다. 또한 임종석 전 비서실장이 울산 선거공작의 최종 결재자, 최종 책임자, 최종 지시자이다 이렇게 답한 사람은 일 퍼센트 미만이었습니다. 그 수는 팔만 사천 명 가운데 팔백사십 명 미만이었습니다. 거의 무시할 만한 숫자입니다. 다음은 결과 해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만 사천 명 가운데 거의 대부분 투표 참가자들 구십팔 퍼센트가 문재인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서 울산시장 지방선거 청와대 개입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믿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인식이라는 것은 대단히 중요해서 정부가 어떤 주장을 펼치더라도 문 대통령의 개입 없이는 일어날 수 없는 사건이다. 문 대통령의 개입 없이는 일어날 수 없는 사건이다. 이런 점을 많은 사람들이 공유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통령에 대한 민사 및 형사상 소추는 재임 중에는 불가능합니다. 이것은 헌법 팔십사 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통령에 대한 민형사상 불소추 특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직 대통령에 대한 수사는 가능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주요 의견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수많은 분들이 어, 의견을 남겼습니다만은 그분들 가운데 천삼백십칠 명입니다. 천삼백십칠 명 가운데서 몇 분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체로 지금 소개해 드린 분과 유사한 그런 답변을 대부분 내놓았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국경병 이루자 팔십사 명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임종석 실장이 무슨 관계로 송철호 울산시장을 위해 그런 엄청난 불법을 저질렀겠습니까? 문 대통령의 지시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사안입니다. 대통령이란 분이 무소불위의 권력을 남용한 사건입니다. 이건 불법 선거 조작 선거로서 국권을 문란할 것이며 직권남용이며 헌법 위반으로 탄핵 사유에 포함됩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그보다 훨씬 낮은 선거법 위반으로 국회 탄핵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국경병 이루자님은 임종석 실장 입장에서는 별로 송철호 울산시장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위험한 일을 해야 될 아무런 동기나 인센티브가 없었다는 그런 주장입니다. 두 번째는 윤경수님입니다. 칠십이 명의 찬성을 받은 분입니다. 이건 당연한 것 아닙니까? 어떤 간큰 비서들이 대통령의 허락이나 허가 없이 이렇게 선거 조작을 할 수 있습니까? 후에 그 죄값을 어찌 감당하려고 합니까? 사람은 항상 어떤 행동을 할 때 그 행동을 함으로써 남는 이득하고 그 다음에 치료해야 될 비용과 위험을 따져보게 되는데, 윤경수님의 이야기는 위험은 엄청나게 크고 이익은 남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당연히 임종석 전 비서실장이 단독으로 할 수 없는 사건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네 번째는 이복수님입니다. 스물한 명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대통령이 시키지 않았는데도 현 시국을 무법천지로 만드는 일이 가능한 것일까요? 재발절에서 검찰총장 수족을 저렇게 잘라내는 것을 보면 답이 보이지 않습니까? 이러한 상황인데도 이 정권을 두둔하는 국민은 진정한 대한민국 국민이 맞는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뭐 크게 죄지은 것이 없으면은 검찰 조직을 거의 와해시킬 수준으로, 그리고 현 정부에 대한 수사팀을 거의 해체시킬 수준 정도로 그렇게 무리한 조치를 취하지 않을 겁니다. 이것을 통해서 충분히 유추해 보면은 문 대통령의 지시가 있었던 사항이다, 이렇게 이복수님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안미자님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같은 지역에서 여덟 번 나와서 떨어졌을 때는 얼마나 인지도나 정책 공약 등이 먹히지 않았으면 낙선을 했을까요? 삼십이 년 지기도 그리고 대통령이 최고 권력자가 되었으니까 그 삼십이 년 되는 친구 소원 하나 못 들어주겠습니까? 바보가 아니고서야 그렇게 심정이 생각이 다 드는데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권력을 쥐고 난 다음에 자기 권력에 대한 과신을 한 다음에 삼십이 년 된 친구를 그냥 울산시장 하나 정도 시켜줘야겠다, 이렇게 마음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안미자님의 주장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정안님입니다. 열일곱 명의 찬성을 받았습니다. 임종석 실장이 송철호 울산시장을 위해서 그렇게 불법적인 일을 하고 얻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아주 정확하게 지적했습니다. 남는 게 없는 거라. 사람은 남지 않으면 일을 잘 안 하죠. 그런데 엄청난 위험까지 따른 그런 울산시장 지원 일을 어떻게 임종석 씨가 단독으로 할 수 있겠느냐. 이것이 바로 임종석 비서실장에 대한 그런 동기 측면에서 이해하신 분이 정한님입니다. 그 다음에 공상인님입니다. 열일곱 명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제왕적 권력의 맛을 노무현 대통령 때 비서실장 하면서 곁눈으로 전부 체험했습니다. 그 자리에 앉고 보니 천하가 자기 세상인데 입김만 불어도 흔들리는 잎새들이 무슨 결정하겠습니까? 문 대통령 자신 눈치만 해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열일곱 명의 지지를 받은 최강명님은 비서실장이 대통령의 복심을 읽고 충성했다고 하겠지만 절대로 사실이 아닙니다. 대통령이 지시한 것입니다. 울산뿐만 아니고 피케이 등도 모두 의심됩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아무튼 오늘 팔만 사천 명이 참가한 여론조사에서는 임 실장이 단독으로 울산시장 지방선거 청와대 개입건을 주도할 수는 없다. 결론적으로 팔만 사천 명 가운데 구십팔 퍼센트 이상, 거의 백 퍼센트 가까운 그런 투표자들은 결국은 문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서 임종석 실장이 울산시장 지방선거 청와대 개입건을 지휘했다, 이렇게 이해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같은 것은 사람들의 인식이고 앞으로 물증이나 진술을 통해서 충분히 보강 수사가 이루어져야 될 것입니다. 공병호티비의 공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